특성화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첨단 나노 기술 교육 사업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전국 94개 특성화고등학교와 99개 기업이 참여하는 이 프로그램은 교육을 통해 연간 320명의 나노 분야 현장 기술자를 양성하고 관련 기업으로의 취업까지 연계하는 사업입니다. 이는 기계조작 전문 요원인 오퍼레이터와 기술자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도 장비 실습이 부족해 생기는 인력 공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교육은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장비 실습 위주로 이루어지며 교육생의 채용 지원을 위해 관련 기업이 교육 과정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테러는 결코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테러에 핵이 이용된다면, 이는 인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가져올 것입니다. 핵 테러, 지금 우리 앞에 현실입니다. 우리는 인류가 목도한 이 비극적 상황에 대해 함께 모여 위험성을 평가하고 논의해야 한다. 이후 인류는 핵의 평화로운 이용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And we know that there is unsecured n u 프라하 선언을 계기로 열린 2010년 워싱턴 핵 안보 정상회의. 이는 핵 안보 강화의 필요성을 공유한 자리였습니다. 테레리 중에서도 가장 강호할 형태는 바로 핵무기를 사용한 테레일 것입니다. 핵터를 막기 위한 국가 간 긴밀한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합니다. 그리고 2012년 세계 50여 개국 정상과 4개 국제기구 수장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핵비확산 조약을 성실히 지키는 나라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대한민국에 모여 핵 테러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한 실천 방안을 논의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 서로 다른 인정 서로 다른 생각. 하지만 70억 모두가 함께 바라는 단 하나. 그것은 평화입니다. 2012년 더 평화롭고 안전한 세계가 시작됩니다. 2012 서울 핵 안보 정상회의.